안녕하세요. 후니골프의 김석훈 프로입니다. 어, 오늘의 레슨 주제는요, 음, 올바른 척추 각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이게 이제 뭔 얘기냐면, 어드레스 때 이 어깨 라인과 척추를 잘못 둔 거에 따라서 이제 스윙 궤적이나 이제 스윙의 플레인 모든 게 많이 바뀌거든요. 이제 처-, 올바른 척추 각도가 이제 어떤 거냐면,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런 거겠죠. 되게 많은 분들이 이제 어드레스를 하면 이런 어드레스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측면, 그러니까 후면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올바른 어드레스 각도는 볼이 왼쪽에 있으니까 이제 이 각이 지금 맞는 각이겠죠. 그죠? 오른쪽으로 살짝 기운. 그러니까 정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서 있는 게 이제 올바른 척추의 각이겠죠. 근데 대개 분들이 이제 어떤 식의 셋업을 하냐면 이런 식의 셋업을 하곤 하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다니는 게 이제 어깨가 이렇게 수평으로 되어 있어서 다니다 보니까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내려가 척추가 오른쪽으로 기우는 게 이제 골프스윙의 정상인데, 이게 찌그러졌다는 느낌이 자꾸 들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찌그리는 현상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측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해서는 어드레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척추가 오른쪽으로 똑바로 되어 있지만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기운 어드레스가 된 거거든요. 그럼 이 어드레스에서 백스윙을 하시면 벌써 축의 설정을 잘못 잡아놨기 때문에 백스윙 하신 몸이 이렇게 뒤집어지는 역피벗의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정면에서 보시면 제가 지금 이 위에 있는 이, 이 입은 옷에 이 단추가 있죠. 그러면 올바른 어드레스를 하시면 이 단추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요. 그렇죠. 근데 잘못된 셋업을 하면 얘가 이렇게 똑바로 되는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냥 어드레스는 이렇게 오른쪽 어깨 밑으로 내려가고 살짝 오른쪽에 기울어야, 척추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어야 올바른 백스윙의 형상을 만들어내는데, 이게 찌그러졌다는 느낌이 자꾸 드니까 척추각을 바로 세우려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지는 현상이 생기니까 백스윙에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면 이렇게 뒤집어지는 현상이 생기니까 다운스윙 때 이렇게 엎어 때리는 스윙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자세를 정확하게 만드시려면 손바닥을 이렇게 마주 보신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 오른손을 그립 잡듯이 이렇게 내려보시면 어깨가 어떻게 되겠어요? 오른쪽으로 살짝 기우는 현상이 생기죠. 그래서 척추 각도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면 클럽을 잡으면 이제 이런 현상이 되는 게 정확한 어드레스겠죠. 그러니까 왼손과 오른손에서 오른손을 내려잡았으니까 어깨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우는 게 정상적인 어드레스 각인데, 이렇게 가져야 축의 설정이 올바르게 돼서 백스윙 때도 올바른 회전각을 만들고 다운에서 다시 올바른 회전각으로 공을 때릴 수가 있는데, 어드레스 이 척추 각도를 측면에서 보시듯이 이렇게 잘못 설정해 놓으면 뒤집어졌다 엎어 때리는 스윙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 올바른 자세를 만들었는지 체크하시려면 정면에서 거울을 보신 상태로 손바닥을 마주보고 오른손을 내려서 척추가 오른쪽으로 기울었는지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잘못 쓰시면 이런, 이렇게 돼요. 어드레스가 이걸 바로 잡으려고 이렇게 쓰면 골반이 이렇게 찌그러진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럼 아무리 올바른 회전을 해도 몸 회전이 안 되고, 이렇게 올바른 각도를 만들어 놓으셔야 똑같은 회전을 해도 많은 회전의 양을 확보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채를 잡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금 들은 게 드라이버였고 이제 피칭 웨지인데, 피칭 웨지를 잡아도 공의 위치는 중간에 두고 왼손보다 오른손을 내려잡았으니까 당연히 척추가 살짝 오른쪽으로 기우는 게 정상이거든요. 드라이버는 스탠스가 넓고 볼이 왼쪽에 있으니까 기울기가 좀 더 많아지지만, 채가 좀 짧으면 공의 위치가 중간에 있으니까 당연히 손을 내려잡았기 때문에 오른쪽 이렇게 약간 기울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척추의 각은 어떤 클럽을 잡아도 약간은 이렇게 기울어 있어야지 얘가 이렇게 쓰는 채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클럽의 길이에 따른 이 척추 각도의 양은 좀 틀리긴 하지만 어드레스에서 이렇게 기우는 각은 어떤 클럽을 잡아도 같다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양의 차이만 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척추의 각도를 올바르게 좀 쓰셔야 올바른 스윙이 되니까 궤도도 찌그러지지 않고요. 그러니까 올바른 어드레스 만드는 방법으로 좀 자세를 좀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후니골프의 김석훈 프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